25살이고요. 일을 하고 있는 여자 사람입니다. 미백크림 주기적으로 바르는 건 없는데요. 확실히 효과는 없었고요. 향은 그냥 순한 향인 것 같아요. 저 약간 이런 크림은 처음 발라보는 것 같아요. 근데 점점 변해가는 게 눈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. 저 이거 했는데 진짜 이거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기분 탓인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봤어요. 근데 땅 이렇게 불이 땅 켜진 느낌이에요. 되게 속이 들여다 보일 것 같고 살짝 투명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냥 바른 듯 안 바른 듯? 가벼운 느낌? 찐득찐득하지가 않아서 화장을 쏙쏙 먹을 수 있게끔 그 베이스를 딱 깔아주는 그런 느낌? 좋은 게 눈으로 딱 바로 보이니까.